할아버지.
생신 축하합니다.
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.
박수 불어요.
우! 자, 오빠 얘네 가방에서 그거 꺼내줘. 편지. 우리 바빴다. 기훈아, 너 이거 만든다고 해가지고 니네.
이거 어디 살아나갔나?
제일 끝에 세 개. 자, 한 명씩.
저쪽에서 떼시고
아빠, 할아버지하고 드려.
아우, 뭐야?
그거 하늘이 건 하늘이가 드려야지.
이거 하늘이 거. 아우, 이거 겨울이 거. 이거는 이게 꿀꿀이 거.
어머나.
어, 자, 이거는 내 거 아빠.
줄게.
이건 내 거.
여보.
아빠 나중에.